영생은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영생은 돈이나 공로나 자격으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할렐루야.
그래요, 아멘.
네. <laughs>
제가 밥을 못 먹는데 우리 형하고 라면을.
안녕하세요. 저는 전도하는예배자 안재현 형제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칠일 목요일 저녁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가 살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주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드릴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시는 분들, 하나님을 아직 믿지 못하시는 분들께 우리 사랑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 아름다우신 하나님을 소개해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제가 기타를 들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은 그냥 여기 서 있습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이 궁금하신 분은, 또 이 세상에 살면서 너무나 어렵고 힘들고 지쳐서 낙심하여서 어찌해야 할 바를 알지 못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제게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비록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지혜롭지 못하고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제가 삶으로 경험하여 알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시편 이십이 편의 말씀을 낭송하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음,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쌌으며 내게 그 입을 벌림이 찢으며 부르짖는 사자 같나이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렇게 절망 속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정말 죽고 싶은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그렇게 힘들게 힘겹게 견딜 때가 있을 줄 압니다. 혹시 지금 이곳을 지나시는 분들 중에는 지금 이 순간이 그때입니까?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힘들고 어렵고 절망 속에서 하루하루 힘들게 지내는, 힘겹게 지내는 그 시간입니까? 그런 절망 가운데 살고 있는 것 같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애타게 찾을 때 하나님은 더욱더욱 우리보다 더 오랜 시간을 참으시며 인내하시며 기다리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영생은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영생은 돈이나 공로나 자격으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우리가 살면서 생명과 관계되는 가장 중요한 것은 다 선물로 거저받았어요. 밝은 햇빛, 공기, 물 등은 값없이 선물로 받았습니다. 이와 같이 영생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값없이 선물로 주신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죄인입니다. 그러므로 죄인은 자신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에서는 죄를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첫째, 강도나 살인, 도적질이나 간음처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는 것이 죄이고, 둘째, 부모 공경이나 이웃사랑처럼 해야 하는 것을 하지 않는 것도 역시 죄이며, 셋째, 교만, 정욕, 미움, 탐심, 시기, 질투, 거짓말처럼 나쁜 마음이나 나쁜 생각을 하는 것도 역시 죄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죄입니다. 이런 기준으로 볼 때 선생님은 하루에 몇 번 정도 죄를 짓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성경의 기준으로 볼 때 어떤 사람이 하루에 열 번이나 다섯 번, 아니 단지 세 번만 죄를 짓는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이런 사람은 천사와도 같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천사와 같은 자라도 하루 세 번이면 일 년이면 천 번 이상, 구십 평생을 산다면 구만 번 이상의 죄를 짓게 되는 셈이죠. 그래서 이 세상에서 자신은 죄인이 아니라고 주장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셔서 우리를 벌하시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의로우시기 때문에 우리 죄는 반드시 벌하셔야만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보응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비로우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단번에 해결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신 동시에 참 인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성경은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영생의 선물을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이 영생의 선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단순한 지식적 동의와 일시적 현세적 믿음은 구원받는 믿음이 아닙니다. 구원받는 참 믿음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란 사실을 머리로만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단순한 지식적 동의에 불과함으로 구원받는 믿음이 아닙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일시적이고 현실적인 문제들을 해결할 뿐으로만 알고 자신의 건강 문제, 재정 문제, 자녀 문제 등 각종 문제들은 예수 그리스도께 부탁드리면서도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신뢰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일시적이고 현세, 현실적인 문제들을 해결하려는 믿음으로 역시 구원받는 믿음이 아닙니다.
예, 고객님, 여기 아울렛.
성경이 말하는 구원받는 참믿음은 자신의 모든 문제를 아는 채 자기 자신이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것입니다. 어느 날 저는 제 자신의 모든 문제를 아는 채로 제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께 맡겨버렸습니다. 비로소 저는 영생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얼마나 평안하고 기뻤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영생을 얻고 구원을 받으려면 신뢰의 대상을 세상 그 어떤 것으로부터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로 옮기셔야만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을 눈동자처럼 지켜주십니다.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어떠한 절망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만을 신뢰하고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시는 분이 계십니까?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오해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데 얼마나 사랑하시냐 하면 자신의 생명조차 내어줄 정도로 사랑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죄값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갚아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습니다. 여러분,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는 복된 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밤 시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복음을 증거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선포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곳을 지나는 사람들 가운데 주님을 알지만 그 믿음이 떨어져 세상 속에서 슬퍼하고 방황하고 있는 분이 있다면 주님께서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을 다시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을 지나는 사람들 가운데 주님을 알지 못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주님 그들을 만나 주시옵소서. 이곳을 지나는 사람들 가운데 주님을 미워하고 오해하고 있는 불쌍한 영혼들이 있다면 주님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들에게 기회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시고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다시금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을 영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하여 간구하며 애타게 주님을 찾으며 기도하는 영혼들이 주님을 만날 수 있게 하시고 응답받을 수 있는 이 밤 시간이 될 수 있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